이 법을 통과시키려는 민주당과 군소정당 연합과 이를 저지하려는 한국당 간의 정쟁으로 인해 국회가 마비가 되었었는데요. 오늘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앞으로의 선거 구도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연동형 비례대표제란 정당의 득표율에 따라 의석을 배분하는 제도예요. 총 의석수는 정당 득표율로 정해지고 지역구에서 몇 명이 당선됐느냐에 따라 비례대표 의석수를 조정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전체 의석수가 삼백 석이고 이 중에 반인 백오십 석을 지역구로 선출하고 나머지 백오십 석을 비례대표로 선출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투표는 한 국민이 지역구 의원에 한 표를 던지고 정당에 한 표를 던지는 방식으로 총 일 인 이 표의 방식으로 해요. 만약 민주당과 한국당에서 각각 정당 득표로 삼십 퍼센트를 가져갔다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이 두 정당은 전체 삼백 석의 삼십 퍼센트인 구십 석을 의석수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만약 구십 석에 미달할 경우에는 비례대표를 더 주어 구십 석을 채우는 방식이죠. 사실 현실적으로 민주당이나 한국당처럼 대형 정당은 이미 지역구로 그 할당량을 다 채우기 때문에 비례대표를 가져갈 확률이 매우 낮아지게 됩니다. 반대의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정의당과 같은 작은 정당은 지역구에서는 의석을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정당 득표율은 높기 때문에 많은 비례대표 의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는 민주당과 한국당 같은 대형 정당에는 불리하고 군소정당에는 유리한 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는 지역구 이백오십삼 석, 비례대표 사십칠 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번에 통과된 선거법은 현행의 지역구 이백오십삼 석과 비례대표 사십칠 석을 유지하고 오십 퍼센트의 연동형을 적용해 최대 삼십 석의 비례대표 의석을 연동형에 의해 배분하는 방식인데요. 정당 득표에 따라 백 퍼센트 연동하는 방식이 아닌 오십 퍼센트만 연동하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예요. 그리고 이에 따라 배분되는 삼십 석을 제외한 나머지 열일곱 석은 기존의 선거제도와 마찬가지로 투표, 득표수에 따라 각 정당에 배분하는 방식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먼저 총 삼백 석의 의석을 정당 득표에 따라 의석수를 배분합니다. 여기에 지역구를 빼고 남은 의석수의 절반을 비례대표 삼십 석 중 잔여 의석에서 배분하는 거죠. 그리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했을 때 일보다 작은 의석이 나올 경우 이는 영으로 간주한다고 해요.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떠한 작은 정당이 하나 있어요. 이 정당은 선거에서 지역구 의원 사십 명을 당선시켰어요. 그런데 정당 지지율은 삼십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이때 이 정당은 몇 석을 챙길 수 있을까요?
먼저 정당 지지율에 따라 총 삼백 석 중 삼십 퍼센트인 구십 석이 이 정당의 몫으로 할당되는데요. 이때 당선된 지역구 의원수 사십을 빼고 나머지인 오십 석 중에 오십 퍼센트인 이십오 석을 비례대표로 받습니다. 거기에 정당 득표에 따라 배분되는 열일곱 석 중 일부를 챙길 수 있겠지요. 산술적으로 이 정당은 육십오 석 플러스 알파의 의석수를 챙길 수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왜 이러한 법안을 만들었을까 궁금해 하실 거예요. 사실 선거를 치르면 정의당 같은 경우에는 정당 득표는 높게 나오지만 국회에 진입하는 의원은 얼마 안 돼요. 정의당 입장에서 보면 조금은 억울한 측면이 있어요. 그리고 사표가 많이 발생하고 선거가 민의를 반영하지 못한다고 주장할 만한 근거가 되고요. 실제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이 선거법이 사표를 줄이고 또 민의를 제대로 반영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 법안이 좋은 점만 있지는 않아요. 엄청난 구멍과 함정을 배포하고 있거든요. 얼마 전 자유한국당 심재철 의원이 민주당과 군소정당의 비례한국당을 만들겠다고 엄포를 놓았었는데요. 한국당에서 말하는 비례한국당은 한국당이 조종할 수 있는 위성정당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지역구에는 한국당에서 후보자를 내고 정당 득표는 위성정당인 비례한국당에서 가져가겠다는 꼼수인데요. 현재 한국당의 의석은 백십삼 석입니다. 이 중 절반이 넘는 오십칠 석의 의원이 당적을 비례한국당으로 옮기면 비례한국당은 의석이 오십칠, 한국당은 오십육이 돼요. 그러면 현재 의석수가 가장 많은 민주당 백이십구 석과 세 번째로 많은 바른미래당 이십팔 석 중간에 위치하게 되고, 투표용지상 번호수는 현행 의석수로 매기기 때문에 투표용지 두 번째에 비례한국당, 세 번째에 자유한국당을 올리게 됩니다. 한국당은 비례한국당이라는 꼼수를 이용해 비례대표 의석을 흡수하려는 계산이에요. 사실 우리나라 법은 한 사람이 한 정당에 가입해서 활-, 활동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즉, 중복 정당 활동이 금지됩니다. 따라서 한국당이 비례한국당을 만들어도 선거운동을 할 때에는 제한적이라는 시각도 있어요. 하지만 그동안 선거철만 되면 단일화니 야합이니 해서 정당 간의 색깔이 모호해지고 서로 실리를 챙기기 위해 연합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법 적용을 어디까지 해야 할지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거법의 맹점은 극단주의 정당의 길을 열어준다는 것이에요. 극우나 극좌의 정당도 정당 득표로 비교적 손쉽게 의회에 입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 현재 몇 개 안 되는 정당이지만 그 수가 수십 개로 불어날 수도 있고 말도 안 되는 정치 공약을 내세우는 사람들이 당선될 가능성도 생기게 되는 거죠. 또 만약에 한국당에서 비례한국당이라는 것을 만든다면 민주당에서는 가만히 있을까요?
민주당에서도 여차하면 비례한국당을 대항할 비례민주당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 내년도 선거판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는 과연 코미디가 되지 않을까요? 사표를 줄이고 민의를 반영하자고 시작한 연동형 비례대표제, 과연 정말 국민들의 뜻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 아니면 부작용으로 국민들에게 큰 실망을 안기고 사라지게 되는 인스턴트식의 선거법인지 앞으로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